충북 혁신도시 세무지서 신설 촉구 건의문. 음성 진천군은 충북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최근 삼 년간 인구 오 점 팔 퍼센트, 납세지수 백십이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하는 충북권 최대 성장 지역이며 음성 진천군에 통합된 규모의 세수는 칠천억 원 이상이며 인구는 십구만 명 이상으로 세무지서 설립 요건에 충분한 실정입니다. 충북 음성군에는 음성 진천군의 납세 규모 및 인구에 걸맞는 납세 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국세청 산하 기관의 세무지서 신설을 충북 혁신도시 내에 설치해 줄 것을 정부에 간곡히 건의드립니다. 국세청으로 살펴보면 음성군의 이천십 년 이후 십 점 이 퍼센트가 인구 증가 십칠 년 만에 기준, 고율을 충북 도내 일 위, 십육 년 기준 무역수지 칠 점 일억 불로 도내 이 위, 십팔 년 기준 지역 내총생산 지디피 도내 이 위, 십육 년 말 기준 단순 경제 지표만 보더라도 급성 상장, 급성 성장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진천군도 이천십육 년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로 인구 증가율 도내 일 위 및 전국 육 위이며 고용률이 육십구 점 삼 퍼센트, 도내 일 위, 십팔 년 기준 지역 내총생산 지디피 일 인당 칠천육백이십구만 원으로 도내 일 위 등 양군에 이외 좋게 충북에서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음성군과 진천군의 금왕산업단지 등 삼십 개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가동 중이며 성본산업단지 등 십사 개 산업단지가 조성 중으로 중부권 산업도시 메카로 급 부상하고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등 사통팔달 교통망 구축과 충북혁신도시 소방복합치유센터, 종합병원 유치로 개발과 정주 여건이 좋아져 기업 이전과 인구 유입 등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충북 국가혁신복합단지 육성계획이 정부에서 확정됨에 따라 기업 유치의 청신호로 작용하여 국세 행정의 비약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또한 충북혁신도시 신설을 충북 도내 세 번째로 큰 국세 규모를 갖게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충북혁신도시 내 세무지서 설치에 대부분의 세무 업무가 처리 가능하게 되어 음성 진천군들만의 불편을 감수하며 충주, 청주 세무서까지 최장 사십오 킬로미터 오십 분씩 이동함으로써 발생되는 금전적, 시간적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국세청의 기존의 현장 밀착형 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세무서 신설을 확대하고 있는 추세이므로 음성군과 진천군의 공동생활권이 자 중부권 경제성장의 핵심 지역의 충북혁신도시 내 세무지서 설치에 양군을 의견을 수시로 조율해왔고 세무지서 신설에 공동 협력하기로 해 혁신도시 시즌투 정부 기준에도 부합하고 유관기관 및 유관사업자 유치 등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군이 상호 협력하여 가칭 충북혁신도시의 세무지서가 신속히 시설되기를 염원하고 있는 만큼 우리 지역 기업들이 보다 사업기 편안한 세정 여건 아래에서 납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여 지역경제 발전과 국가경제 번영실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배려를 부탁드리면서 음성군의회에서는 지역 납세자의 불만 최소화하고 편의를 최대로 증진시킬 수 있는 가칭 충북혁신도시 세무지서 시설을 십만 음성군민의 열망을 모아 다시 한번 간곡하게 건의드리오니 적극 반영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충청북도 음성군의회 의원.